야, 그냥 네 선에서 알아서 처리해.
대장이 뭐래?
우리끼리 알아서 처리하라는데.
아, 대장 없이는 좀 힘들지 않을까?
어, 예삐 민영이 왔네. 오랜만.
아, 네, 오빠 안녕하세요.
민영아, 내가 요즘 좀 외로운데 나중에 우리 단둘이 소주 한잔 콜?
아, 오빠 진짜 뒤질래? 사과 그만하고 싶어?
아, 미, 미안하다.
내가 아니라 얘한테 사과해야지.
민영아 미안.
아, 괜찮아요.
다시 한 번만 우리 애들 건드리면 진짜 가만 안 있어.
맞다, 안 건들게. 약이나 빨리 줘.
잠깐만. 자,
이, 이게 다가?
이것도 진짜 간신히 가지고 나온 거야.
야, 씨, 이거 살려고 지금 줄을 얼마 섰는데 이거 택도 없다 이걸로.
그래도 이번 거는 저번 거랑 다르게 효과가 너무 좋아서 두 알 먹을 거 한 개면 충분해.
못 믿겠는데.
아, 이걸 내가 지금 먹을 수도 없고. 민영아, 그, 지금은 좀 힘들겠지?
아, 지금 여기서?
어, 내가 오십만 원 보내줄게. 너 요새 변비 때문에 힘들다며. 변비 치료한다고 생각하고 한 번만 먹어봐.
내가 지금 수진아 급하거든. 빨리 가야 된다 지금.
오십만 원. 지금 주는 거야?
어, 잠깐만. 보냈어. 확인해봐. 자.
아, 잠깐 잠깐. 이 약 부작용 확인해야 되니까 두 알 물어.
오빠 미쳤어? 이거 두 알 먹으면 진짜 죽어.
나 먹을게. 어차피 변비도 심해서 일주일 동안 똥도 못 싸는데. 아, 잘 됐지 뭐.
이거 좀 독한데 많이.
괜찮아. 설마 죽게 하겠어?
아, 모르겠다. 아. 야, 게, 괜찮아? 오빠 됐지?
<clears throat> 연기하는 거 아이가?
지랄, 야, 화장실 빨리 가.
아, 나와! 개새끼야!
적당히 해!
내 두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절대로 못 간다. 이어 싸라 빨리. 이어 싸.
아,
뭐.
됐냐?
야, 이 약 효과 칭이네.
돈은?
돈 내가 지금 급하게 쓸 데가 있거든. 다음 달에 줄게, 다음 달에. 어?
아, 씨발 진짜. 아, 씨, 돈은 됐고 정보나 하나 알아봐줘.
무슨 정보?
중앙고 일진 애들 정보가 필요해. 걔네들이 어디서 뭘 하는지 알아봐 주고 보이면 바로 톡해.
중앙고 일진해라. 알아볼게. 저 민영이한테는 안부 전해주고.
아우, 지랄 꺼져.